안 매워 보이긴 하다. 근데 장담할 순 없어.
커서 안 매워 보이는데.
많이 먹지 말고 조금만 탁 한번 해 먹어봐. 그치, 그 정도. 매우면 뱉어.
안 매워요.
안 매워? 어이구. 어이구.
<laughs> 매운 것 같은데.
매워? 뱉어. 빨리 뱉어. 투.
아! <laughs>
매워? 큰일 났다. 어떻게 매운 거 못 먹는데.
아, 여기. 아! <laughs> 매워, 그. 아! 첫입, 아! <laughs>
조정석 씨 왜 그러셨어요?
아!
아니, 내가 안 그러는데.
아!
아니야. 야, 지금 채널 보시는 분들 그거 아니에요.
<laughs> 아, 진짜 여기까지만 안 맵고 이 씨 바로 아하! <laughs> 씨 바로 앞에 붙어. <laughs>